존경하는 청주 시민 여러분, 재정경제위원회 김태순 의원입니다. 오 분 발언 기회를 준 김병국 의장님과 동료 의원, 이범석 시장을 비롯한 집행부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청주 사격장 국제대회 규모로 시설 확충을 촉구하고자 오 분 발언에 나섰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 준공한 청주 사격장은 라이플 사격시설, 클레이 사격시설, 무기고 등 부속시설과 주차장 백 면이 있습니다. 청주 사격장은 지리적 접근성이 좋아 많은 사격인들이 선호하는 사격장으로 삼십 년 동안 많은 대회를 유치했습니다. 충북은 변경수 전 국가대표 감독, 홍순표 현 국가대표 감독 등을 배출하였고 최근 십 년간 전국체전 종합성적 또한 상위권입니다. 하지만은 시설 부족과 국제경기 규칙 변경 등으로 이천십구 년부터 메이저급 사격대 개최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대신 창원, 대구, 나주 사격장으로 각종 대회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 사격장은 시설 확충으로 대회 유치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올해 국제대회 네 건은 창원, 임실, 대구 사격장에서 전문 사격대회 열일곱 건 중 청주 사격장 유치는 두 건뿐입니다. 청주 사격장은 국제대회를 개최하기에는 사대수와 부속시설이 부족합니다. 이에 몇 가지 제안하고자 합니다. 클레이 사격장 한, 한 개 사대를 증설해야 합니다. 이는 기존 클레이 사격장 부지를 재편하면 한 개 사대 증설이 가능합니다. 라이플 사격장을 확충해야 합니다. 십 미터는 백사 대, 이십오 미터는 칠십사 대, 오십 미터는 팔십사 대로 확충해 창원 국제사격장 규모로와 동일하게 늘려야 합니다. 대회 진행에 필요한 무기고 및 탄약고 보관시설도 부족합니다. 별도의 무기고 신설이 필요합니다. 전산실, 장비 보관실, 방송실, 샤워실, 회의실, 라카룸, 선수 휴게실, 도핑실 등 각종 대회 및 전지 훈련 유치를 위한 부대시설을 구비하고 주차시설 규모도 삼백 면 이상 확대해야 합니다. 아울러 많은 시민이 참여하여 직접 즐길 수 있는 클레이 사격, 레이저 스크린 사격, 권총 사격장도 갖춰야 합니다. 이에 따른 사격 증설 등 소요 예산은 삼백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메이저대는 선수가 하루에 삼천 명, 일반대는 하루에 천 명이 참가합니다.
메이저 대회 개최 시 예상 인원은 선수와 가족 등 하루에 사천오백 명이 참가합니다. 대기간 사 일 동안을 감안하면 숙박비와 식대 등 예상 경제 효과가 십팔억 육천만 원입니다. 국제대회 개최가 가능한 창원시의 경우 올해 여섯 개 국-, 국내 대회를 개최합니다. 연간 백십일억 육천만 원의 경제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를 감안하면 청주 사격장 확충 비용은 삼 년이면 회수가 가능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국제대회를 유치하면 청주의 문화유산 직지를 홍보하는 등 국제적 위상이 제고됩니다. 전지훈련팀 유치 등으로 숙박, 음식점, 관광 등 직접 경제 유발 효과도 기대됩니다. 도내 사격 인구 저변 확대, 여가 스포츠로서 사격 발전도 가능합니다. 또한 청주 주변 국궁장, 초정약수, 운보기념관 등 관광자원과 연계해 사격시설 관광자원화도 가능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청주 사격장 국제사격대회 시설 규모로 확충할 것을 촉구하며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